이천이십오년 삼월 이십일일 띠별 연도별 오늘의 운세. 쥐띠 사십팔 년생 건강에 적신호가 들어오니 건강을 잃으면 그 무엇과도 대체하기 힘들어요. 쥐띠 육십 년생 괜한 미련은 아무 도움이 되지 않으니 지나간 일은 빨리 잃어버리세요. 쥐띠 칠십이 년생 사소한 의견 다툼으로 친구와 사이가 멀어질 수 있지만 애쓰지 않아도 돼요. 쥐띠 팔십사 년생 일에 대한 결정이 필요할 때에는 상대방의 입장을 충분히 고려해야 해요. 쥐띠 구십육 년생 작은 만남이 큰 인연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쥐띠 팔 년생 어려움이 있을 때 차분히 생각하고 움직이면 길이 열릴 것입니다. 소띠 사십구 년생 오늘은 마음의 평화를 우선시하세요. 주변의 소음에 흔들리지 마세요. 소띠 육십일 년생 자신만의 속도로 일 처리하는 게 좋으니 서두르지 말고 한 걸음씩 나가세요. 소띠 칠십삼 년생 당신이 어느 정도라고 표현할 수 있는 사랑이라면 아직은 옅은 사랑입니다. 소띠 팔십오 년생 친한 친구와 비밀을 만들었다가 손해를 보게 되니 비밀을 만들수록 힘들어요. 소띠 구십칠 년생 마음에 드는 사람과 진솔한 대화를 나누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소띠 구 년생 노력 없이 이루어지는 것은 없으니 오늘 하루 충실히 하는 것이 좋아요. 호랑이띠 오십 년생 자존심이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니 겸손한 태도로 상황을 처리하세요. 호랑이띠 육십이 년생 부부 사이에도 관계를 회복하는데 몸과 마음을 다해 회복해야 합니다. 호랑이띠 칠십사 년생 급할수록 돌아가며 결과를 얻기 위한 첫걸음은 차분한 마음입니다. 호랑이띠 팔십육 년생 느지막이 횡재수가 있을 수 있으니 욕심을 부리지 않아야 재수가 찾아와요. 호랑이띠 구십팔 년생 최대의 수익이 발생할 수 있으니 노후를 위해 알뜰살뜰 모아야 할 것입니다. 토끼띠 오십일 년생 건강상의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 규칙적인 식사, 간단한 운동을 해야 해요. 토끼띠 육십삼 년생 부정적으로 보지 말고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해결의 실마리가 보입니다. 토끼띠 칠십오 년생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려면 작은 실수를 인정하고 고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토끼띠 팔십칠 년생 오늘은 세심한 배려가 필요한 하루이니 주변 사람들을 신경 써주세요. 토끼띠 구십구 년생 미루지 말고 바로바로 일을 처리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용띠 오십이 년생 일의 진행이 더디다면 마음을 차분히 가다듬고 다시 시작해보세요. 용띠 육십사 년생 자신이 행한 행동에 대해서 돌아보는 시간을 갖는 것이 자신에게 좋아요.
용띠 칠십육 년생 자신감을 갖고 목표를 향해 나아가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볼 수 있어요. 용띠 팔십팔 년생 실수나 잘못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히려 경험으로 삼아 나아가세요. 용띠 영 년생 무엇을 하든 꾸준히 하고 중간에 포기하지 않으면 성과를 얻게 됩니다. 뱀띠 오십삼 년생 건강에 유의하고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뱀띠 육십오 년생 약간의 다툼이나 시비가 생길 수 있으나 그리 크게 문제 삼지 않아도 돼요. 뱀띠 칠십칠 년생 마음의 안정이 중요한 하루입니다. 급한 결정을 내리면 실수할 수 있습니다. 뱀띠 팔십구 년생 조언으로 상황이 좋게 진행되니 친한 지인을 찾아보는 것이 좋아요. 뱀띠 일 년생 좋아하는 사람에게 먼저 다가가며 가까워질 수 있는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말띠 오십사 년생 오늘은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보다 시간을 두고 고려하는 것이 좋습니다. 말띠 육십육 년생 당신의 행운을 시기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지만 피하지 말고 부딪히세요. 말띠 칠십팔 년생 주어진 책임 이상으로 너무 큰 것에 욕심을 부리지 않아야 잃지 않아요. 말띠 구십 년생 자신의 능력을 확실히 발휘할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준비가 필요합니다. 말띠 이 년생 운이 잘 따르지 않는 날이니 가급적이면 새로운 일을 만들지 않아야 해요. 양띠 오십오 년생 사람들과의 관계를 잘 유지하고 조화롭게 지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띠 육십칠 년생 새로운 기회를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신감을 가지고 행동하세요. 양띠 칠십구 년생 무엇보다도 시대에 뒤떨어지는 생활 방식은 접고 개방해야 할 때입니다. 양띠 구십일 년생 주위 사람들의 의견에 너무 휘둘리지 말고 자신을 믿고 나아가세요. 양띠 삼 년생 질병이 올 수 있으니 가급적 외출은 삼가고 불편하면 약을 꼭 먹어야 해요. 원숭이띠 오십육 년생 지름길을 알아도 조금씩 돌아가는 길이 있으면 그 길을 택하는 것이 좋아요. 원숭이띠 육십팔 년생 때로는 유연하게 행동하며 사람들의 마음을 얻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 팔십 년생 목표를 확실히 설정하고 차근차근 나아가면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원숭이띠 구십이 년생 오늘을 만족하지 말고 더 큰 꿈을 가지고 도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원숭이띠 사 년생 누군가의 칭찬은 의례적인 것이니 그걸 믿으면 큰 코 다칠 수 있어요. 닭띠 오십칠 년생 직장에서 큰 성과에 따른 포상이 있을 수 있으나 자만해서는 안 돼요. 닭띠 육십구 년생 그동안 마음 고생한 당신에게 원기를 회복할 수 있는 좋은 일이 생겨요. 닭띠 팔십일 년생 빨리 나가고 더디 들어오니 답답하나 상황에 맞게 처신해야 합니다.
닭띠 구십삼 년생 성급하게 마음만 앞서니 현실적인 계획 속에서 움직이도록 해야 해요. 닭띠 오 년생 중요한 일에 대한 선택은 신중하게 하지만 행동은 범과 같이 빨리 하세요. 개띠 오십팔 년생 오늘 예상치 못한 일이 생기면 침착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준비하세요. 개띠 칠십 년생 중간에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도전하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개띠 팔십이 년생 어려운 상황에서 자신의 실력을 발휘하면 좋은 결과를 얻게 됩니다. 개띠 구십사 년생 중대한 순간을 맞을 때일수록 깊이 고민하고 신중히 결정해야 해요. 개띠 육 년생 생각지도 못했던 금전상의 지출이 생기지만 향후에 좋은 투자가 되어. 돼지띠 오십구 년생 운기가 상승하고 있으니 그동안 하고 싶었던 일들을 해보는 것도 좋아요. 돼지띠 칠십일 년생 모임이나 외출할 경우가 생기면 가급적 대중교통을 이용하는 것이 좋아요. 돼지띠 팔십삼 년생 출근 후 아랫사람과 오랜만에 차라도 한잔 마시는 여유를 가지면 좋아요. 돼지띠 구십오 년생 곧 좋은 기회가 생겨 지금 당장 어려움이 있어도 침울해하지 마세요. 돼지띠 칠 년생 새로 시작한 인연과 사소한 일로 감정까지 상할 수 있으니 믿음을 지키세요.